토깽이네 상상놀이터. 친구들 안녕. 나인이야? 다린이야. 같이 놀아요. 오늘은 조이플레이드 kinderjoy 뜯어볼 거야.
토이플레이에는 이렇게 76가지, 76종의 장난감이 들어있대요. 이건 오리인가 봐요. 한번 뜯어볼게요. 뜯으니까 눈사람 모양, 약간 볼링핀 같기도 하고 이런 모양의 플라스틱 케이스가 나왔어요.
네.
뜯었더니 요렇게, 아, 그래요?
헬리콥터 아니야, 이거?
요렇게 초콜릿, 우와, 이거는 껌이다!
네.
껌! 이렇게 껌이 나왔어요.
나 달걀 한번 먹어볼래.
자, 먹어봐요.
난 먹어.
그래요. 먹어봐요. 맛이 어떤 맛인가?
맛있어요. 좀 매우고, 엄청 맛있어.
자일리톨이에요. 자일리톨이에요. 이거는, 아이고, 장난감인가 봐요.
또 주세요.
좀 이따 줄게요. 오, 이렇게 조립할 수 있는 블럭이 들어있네요.
네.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설명서 보고서 조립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눈사람이 나왔어요. 눈사람을 한번 조립해 볼까요?
네.
킨더조이는 많이 알고 있죠. 편의점에 가면 쉽게 구할 수 있는 건데 저는 유튜브에서도 많이 나와서 많이 알고 있을 거예요. 한번 뜯어볼게요.
킨더조이 많이 샀어요.
그랬어요? 반쪽을 짜잔!
장난감 먼저 뜯어봐, 엄마.
알겠어요. 잠깐, 엄마는 초콜릿 먼저 뜯어볼 거예요.
네.
이렇게 뜯어서 짜잔! 우와!
맛있는 안에 초콜릿도 들어있어요.
맛있는 초콜릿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네.
어떤 거를 먼저 뜯어볼까요?
이걸.
토이플레이 먼저 뜯어볼까요?
네. 네.
그러면 차례차례 다린이가 먼저 이쪽에 있는 거 하나만 뜯어주세요.
네. 이거. 응. 뜯어. 이거 뜯어.
우와, 눈사람 뭐 닮았는데?
짜잔.
뭐가 들어있어요?
봐봐요. 짜잔. 짜잔.
먹어봐.
초콜릿이에요. 우유 안에 뭐 들어. 이거 자동차도 할 수 있는데. 이거 자동차예요.
한번 보여주실래요?
짜잔.
자, 이제는 나린이가 뜯을 차례예요.
맛이 어때? 산타클로스예요.
자, 이렇게 조이플레이와 킨더조이를 열어봤는데 정말 다양한 장난감이 많이 나왔어요.
네. 네.
그쵸?
네.
우리 이 장난감을 가지고 재밌게 놀아볼까요?
네. 네.
어느 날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거북이를 타고 친구들한테 선물을 주러 가고 있었어요. 아, 힘들어. 진짜 루돌프가 아파서 거북이를 타고 왔더니 거북이가 너무 천천히 가. 아, 힘들어. 너무 느려. 거북아 좀 빨리 가자.
하지 말라, 잠깐만.
그때 눈사람이 나타났어요. 할아버지, 나 선물 줘요. 아이, 좀 기다려라. 너희 집에 가고 있자니. 거북이가 너무 느려 지금. 아, 지금 줘요. <laughs> 아이, 진짜 너 그러면은 선물 안 준다. 아, 지금 달라고, 지금! 이 눈사람이 그렇다면 나랑 테니스 게임을 해서 이기면 주겠다. 자, 나의 공을 받아라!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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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아! 그렇다면 물총 싸움을 해야 되겠다. 나의 물총을 받아라!
저도.
나의 물총도 받아라! 오, 이런, 내가 졌다. 알았다. 내가 선물로 너에게 귀여운 고양이 인형을 주겠다. 받아라. 이 눈사람 때문에 힘을 다 뺐더니 거북이를 타고 가면 안 될 것 같아. 나는 비행기를 타고 가야 되겠다. 슝, 친구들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약속.